두 번째 단계는 커버를 열어 필터를 꺼내는 단계입니다. 이번 단계에선 필터 꺼내는 순서를 기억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. 먼저 제품 옆면 커버의 양쪽을 잡고 앞으로 가볍게 당겨서 들어올리면 커버가 분리됩니다. 커버 분리 후 맨 앞에 있는 pre-filter를 꺼냅니다. Pre-filter를 꺼낼 땐 필터 상단의 고리 두 개를 아래로 눌러 분리하세요. 이때 pre-filter 뒷면의 에어 매칭 필터인 이중 탈취 필터를 확인하세요. 계속해서 투명 비닐에 포장된 검정색 탈취 필터를 분리하고 마지막 가장 안쪽에 있는 초미세먼지 집진 필터를 꺼내줍니다.